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이 변함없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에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빌립보서 2장 5절로 8절을 통하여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셔서 동일한 연약함과 고난을 체휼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인간과 동일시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주님은 이 땅에 육체로 오셔서 사랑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어제는 주님의 본을 본받아 두 아들의 필요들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상담해 주어 하나님의 모사를 전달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을 적용하였었습니다. 첫날에 아들 집에 방 정리정돈을 두세 시간 청소를 하였지만 아직 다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부엌 싱크대 청소를 못하고 잠을 잤었습니다. 어제는 가스레인지 위에 쌓여있는 기름 찌든 때를 철수세미로 빡빡 문질러서 완전히 벗겨내서 새 제품으로 회복시켜 놓았습니다. 부엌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하고 정리정돈을 해주었습니다. 식탁 의자 하나가 다리 하나를 부러진 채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버리고 의자 하나를 사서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섬길 수 있었습니다. 첫째 아들과 교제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며 둘째 아들은 건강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방법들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두 아들의 영육 간의 필요들을 채워주고 때에 맞추어서 섬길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가 되었습니다. 비록 선생님 어머니의 장례식에 참석하는 것이었지만 이번 기회를 통하여 아들 집에 방문하여 때에 맞추어서 필요들을 섬겨주게 되어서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로 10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주제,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묵상 내용. 우리가 주님 안에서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지속한다면 때가 이르매 거둔다고 하나님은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무엇이 선일까요? 선은 우리가 생각하는 윤리적 도덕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그분이 선이시며 하나님의 사상과 말씀이 선입니다. 시편 25편 8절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마태복음 19장 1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이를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시편 25편 8절과 마태복음 19장 17절에 여호와 하나님 오직 한 분만 선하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선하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교훈하시는 말씀과 계명과 사상과 뜻은 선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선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선한 일을 위하여 만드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2장 10절에 선하신 하나님은 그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만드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선한 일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될 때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우리의 삶에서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과 뜻을 따라서 순종한다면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성경 66권에 기록된 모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그것입니다. 오늘도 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선하신 말씀에 순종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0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는 것은 선을 이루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더욱 착한 일을 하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성경 한 구절만 인용해서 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한 일을 이야기하려고 한다면 성경 66권을 모두 인용해야 하기 때문에 너무 방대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선을 행하는 일에 있어서 빨리 성취되는 때도 있지만 더딜 때가 더욱 많다는 데 있습니다. 또한 선을 행하는 일에 있어서 어떤 때는 핍박과 고난과 손가락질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인정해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생각하는 선과 하나님의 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을 행하되 인내를 가지고 지속해서 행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때가 되어야 거두기 때문입니다. 거두는 때는 하나님의 절대주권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루도록 허락하셔야 일이 성취되고 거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의 마음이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자신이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하여 마음이 상하고 일에 대한 의욕을 상실하는 것이 낙심입니다. 낙심은 연이어서 포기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낙심과 포기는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나오는 결과입니다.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않은 방법은 하나님 중심적인 사고방식에서 나옵니다. 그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때가 될 때 이루시고 그 열매를 거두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인내로 참고 선을 지속해야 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맙시다. 왜냐하면 때가 이르매 거둘 것이기 때문입니다. 적용사항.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제 인생에 낙심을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포기도 마음에 허용할 수 없습니다. 낙심과 포기는 모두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절대주권의 주재권의 통치를 신뢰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행하며 믿음으로 인내하며 참고 지속합니다. 오직 주님을 의뢰하고 도전만 있을 뿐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힐 수 있도록 허락하실 것입니다. 다만 오늘 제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을 믿고 끝까지 지속하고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뢰하고 멈춰서지 않겠습니다. 뒷걸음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오직 인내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선을 더 많이 깨닫기 위하여 오늘도 성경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하면서 배우는 시간을 갖는 것을 적용합니다. 이틀 동안 서울 방문으로 인하여 활동들이 바빴습니다. 상대적으로 말씀을 보는 시간이 부족하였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묵상하면서 제 마음을 가득 채워나가는 것을 적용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성령의 충만한 삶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2년 4월 13일 수요일 새벽 5시.